지난 20년 11월 광저우 헝다 소속인 박지수 축구선수가 한국의 민간요법 때문에 폭행 논란에 휩싸인 적이 있었는데요. 중국 현지 언론인 타이탄 스포츠는 공식 트위터 계정에 중국 수저우에서 열렸던 광저우 헝다와 장수 쑤닝의 중국 슈퍼리그 챔피언십 1차전 경기에서 포착된 영상 클립 하나를 공개했습니다. 해당 영상은 박지수 선수가 장수 쑤닝의 미드필더인 와카소 무바라크 선수의 엉덩이를 주먹으로 두드리고 있는 모습이 담겨 있었는데요. 영상이 공개되자 해외 팬들은 박지수 선수가 상대편 선수를 폭행한 것이 아니냐고 지적했지만 한국 팬들이 적극적으로 나서서 박지수 선수의 행동에 대해 해명했습니다. 당시 무바라크 선수가 중요 부위를 공에 세게 맞고 고통을 호소하며 쓰러지자 박지수 선수가 한국식 민간요법으로 꼬리뼈 쪽을 두드려주면서 회복을 도와주려 했던 것이었는데요. 결국 박지수 선수 폭행 논란은 한국식 민간요법이었다는 게 밝혀지면서 하나의 해프닝으로 일단락되었습니다. 이처럼 한국에만 있는 민간요법이 외국인들의 오해를 사는 경우가 종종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외국인들을 가장 경악하게 하는 한국의 민간요법 중 하나는 체했을 때 손따기입니다. 체했을 때는 소화제를 먹거나 손지압을 하기도 하지만 응급처방으로 가장 많이 사용하는 방법 중 하나가 바늘로 손따기인데요. 실로 엄지손가락을 꽁꽁 묶어 피가 통하지 않게 한 뒤 등을 두드려주고 바늘로 콕 하고 손가락 끝을 찔러 검은 피가 나오게 하는 것입니다. 과학적으로 설명할 수는 없지만 이렇게 하고 나면 언제 그랬나는 듯 체기가 내려가고 속이 편해졌던 경험 다들 있으실 텐데요. 한의학적 측면에서 보면 사혈을 통해 피를 몸 밖으로 빼냄으로써 나쁜 피를 제거하고 몸의 질병을 치료하는 방법으로 혈류순환에 문제가 생기거나 체했을 때처럼 소화작용에 문제가 있을 때 피를 빼서 치료 효과를 보는 것입니다. 동의보감에도 인체의 주요 경맥 시작점 혹은 끝점에 해당하는 정형을 차례대로 찔러주는 방법이 기술되어 있다고 하는데요. 물론 현대의학 측면에서 보면 이렇게 손을 따서 사혈하는 것에 대해 정확한 과학적인 근거는 찾지 못하고 있습니다. 체했을 때 손가락을 따는 행위에 대한 의사들의 의견도 분분한데 심리적인 요인으로 호전되는 것처럼 느껴지는 플라시보 효과라는 의견도 있고 지체되어 있는 기나 순환되지 않은 위장의 활동을 원활하게 만들어주는 과정이라는 의견도 있습니다. 이곳은 한국에서만 볼 수 있는 특이한 문화이기 때문에 이를 처음 접한 외국인들에게는 신선한 충격으로 다가올 수밖에 없는데요. 실제로 한 해외 커뮤니티에서는 미국인이 한국식 손가락 따기를 경험하고 충격을 받았다는 사연이 올라온 적이 있었습니다. 해당 게시글 내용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난 한국인 유학생 친구와 함께 동거를 하고 있는데 토요일 저녁 친구와 함께 피자를 시켜 먹고 갑자기 속이 답답해져서 침대에 죽은 듯이 누워 있었어. 그때 갑자기 한국인 룸메이트가 다가와 체했냐고 묻더니 한국에서만 하는 민간요법이 있다고 실과 바늘을 가져오더라. 그리고 내 엄지손가락을 실로 묶고 등을 몇 번 쓸어내린 다음 가져온 바늘을 라이터로 소독하는 거야. 저 바늘로 내 손가락을 찌르려고 하는 것 같아서 친구에게 당장 멈추라고 뭐 하는 짓이냐고 소리쳤더니 친구는 잠깐만 참으면 된다며 자신만 믿으라고 하더라. 그러면서 바늘로 손가락을 찌르면 검은 피가 나올 거라고, 만약 빨간 피가 나오면 자신을 고소해도 좋다고 말했어. 그래서 난 믿어야 본전이라는 생각에 친구의 말을 따랐는데 정말 검은 피가 나오는 게 아니겠어? 그러고 나서 내 친구가 내 등을 쓸어내리더니 그제야 트름이 나왔고 5분도 안 돼서 속이 편안해지는 거야. 친구도 이게 무슨 원리인지 정확히 알지는 못하는 것 같았지만 난 한국의 과학에 놀라지 않을 수가 없었어. 너희들도 경험해본 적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체했다면 이 방법을 한번 따라해보는 것을 추천해. 라는 내용이었습니다. 이를 접한 외국인 네티즌들은 그런 방법은 처음 듣는다라며 경악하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외국인들의 자세한 반응 살펴보겠습니다. 대체 왜? 체했는데 왜 손가락을 바늘로 찌르는 거야? 멀쩡한 손가락을 바늘로 찌르다니 너무 잔인해. 아무리 바늘을 불로 지진다고 해도 자칫하다가 파상풍의 위험에 노출되는 것은 아닐까? 정말 저게 효과가 있다고 하더라도 나는 차라리 소화제를 먹고 괜찮아질 때까지 기다리는 게 나을 것 같아. 내 생각에도 별로 좋은 방법은 아닌 것 같아. 가정집에서는 소독의 한계가 있으니까 괜히 일을 더 크게 만들 수도 있다고. 한국인들도 이런 민간요법에 대해 과학적으로 설명하지 못하고 있잖아. 그런 것을 함부로 다른 사람에게 행하는 것은 위험하다고 생각해. 어떤 원리인지 정말 궁금해. 여러 사전을 뒤져봤지만 손가락 따기라는 것에 대한 글은 본 적이 없었어. 의학적으로 설명할 수는 없지만 수많은 한국인들이 예전부터 저 방식을 따라 해온 것을 보면 효과는 입증된 것 아닌가? 효과가 전혀 없는데 하지는 않았을 거란 말이지. 맞아. 한국인들이 바보도 아닌데 효과도 없는 것을 계속했을 리가 없잖아. 체한 건 혈액순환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이고 그래서 바늘로 혈을 뚫어 혈액순환을 시켜주는 게 아닐까? 손가락을 따서 혈액순환을 시켜주는 게 아니라 등을 때릴 때 충격으로 소화가 되는 거 아니야? 그러면 손가락을 딸 필요가 없는 거 아닌가? 계속 등만 두들기면 되는 거잖아. 등을 계속 두들기면 아프니까 손가락을 따는 것에 집중하게 만든 다음에 등을 두드리는 것일지도 몰라. 그건 더 말이 안 되는데 이쯤 되면 한국 사람이 등판해줘야 할 것 같아. 이 사건을 정리하기 위해선 한국인이 필요해.
통증을 돌려막기 위한 것이라면 효과는 있을 수 있겠네. 바늘로 손가락을 찌르면 손가락 통증 때문에 잠시나마 체한 아픔을 잊게 될 테니. 그런 것이라면 이해가 가긴 하는데 굳이 죄 없는 손가락을 아프게 만들 필요가 있을까? 하긴 나 같아도 손가락을 바늘로 찌를 바에는 계속 체한 상태로 있는 것이 나을 것 같아. 다들 경험해보지 않아서 그러는데 난 실제로 손가락 따기를 경험해본 적이 있어. 예전에 한국에서 살 때 체한 적이 있는데 집주인 할머니께서 손가락 따기를 해줬어. 신기하게도 정말 효과가 있었고 그 이후로 난 할머니께 손가락 따는 방법을 배워 체했을 때 늘 혼자 손가락을 따곤 했지. 나도 우리 할머니가 한국분이셔서 체했을 때 종종 손가락을 따주셨어. 그때마다 정확히 채기가 가라앉는 게 신기했지. 검은 피가 나온다는 게 신기해서 계속 쳐다본 적도 있다니까. 나도 한국에 계신 할머니가 해준 적이 있는데 정말 끔찍한 경험이었어. 피가 많이 나오지 않으니까 할머니는 체를 심하게 해서 그런 거라며 열 손가락은 물론 발가락까지 바늘로 찔렀다니까. 아직도 그 고통이 생생하게 느껴져. 정말이야? 열 손가락에 발가락까지 바늘로 찔렀다고? 그건 고문 아니야? 손가락 따기든 다른 방법이든 결국은 플라시보 효과 아닌가? 수많은 사람들이 효과가 있다고 하니까 그냥 효과가 있을 거라고 믿는 것일 뿐이야. 나도 그렇게 생각해. 실제로 나은 건 아닌데 마음으로 나았다고 생각하는 거지. 그 방법이 효과가 있다고 해도 난 절대로 따라하지 않겠어. 나는 다들 효과가 있다고 하는 걸 보면 한번 따라해보고 싶기도 해. 한국 유튜브를 보고 이 방법을 따라했다가 친구와 절교할 뻔한 적이 있어. 체한 친구를 도와주려고 했을 뿐인데 한동안 나에게 경멸의 눈빛을 보내더군. 내가 볼 때는 그 친구한테 고소당하지 않은 게 다행이라고 생각해. 나도 동의해. 이건 분명한 고소감이야. 소화시키려고 엄지손가락을 바늘로 찌른다고? 생전 처음 듣는 소린데. 더 아프게 만들어서 체한 것을 잊어버리게 만들려는 게 아닐까? 분명해. 아픈 곳보다 다른 곳을 더 아프게 만들어서 잠시 고통을 잊게 하는 거야. 손이 너무 아파서 배 아픈 걸 잊어버리게 되는 거지. 분명한 건 이 방법이 효과가 있든 없든 전혀 과학적이지 못하다는 거야. 과학적으로 설명할 수는 없지만 효과가 있는 건 분명해. 나도 한국에서 이 방법을 배워왔는데 체를 심하게 했을 땐 종종 이 방법을 쓰곤 해. 한국인들은 어떻게 이런 걸 알아낸 건지 정말 신기하다니까. 혹시 이것도 한국의 미신 같은 건가? 빨간색으로 이름을 쓰면 죽는다든지, 시험을 볼 때 미역국처럼 미끄러운 음식을 먹으면 안 된다든지, 뭐 그런 거. 한국은 미신이 많잖아.
글쎄, 내 생각에는 이건 미신과는 좀 다른 것 같아. 예전에 한국에 갔을 때 벌에 쏘인 적이 있는데 할머니가 된장을 발라주셨어. 그것도 이거랑 비슷한 건가? 아마도 그거랑 비슷한 것 같아. 과학적으로 설명할 수는 없지만 한국인들은 효과가 있다고 믿고 있는 것들이 있지. 인도네시아에서 몸살 감기에 걸렸을 때 동전으로 등을 빨갛게 될 때까지 긁는다고 해. 혀를 뚫어줘서 몸을 따뜻하게 해주는 거랬나? 한국에서 체했을 때 손가락을 따는 것도 이와 비슷한 거겠지. 이해할 수는 없지만 나라마다 문화가 다른 거니까. 나는 이런 게 있는지 처음 알았어. 내 한국인 친구들에게 물어보니 한 명도 빠짐없이 체했을 때 손가락을 따본 적이 있다고 해서 놀랐어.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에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봐요.